여러분의 손에 우리 국민들의 목숨이 달려있다, 우리 국가의 운명이 달려있다는 생각으로 경계심을 가지고 24시간 철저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도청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경상북도는 멈추지 않는 도전, 희망의 경북시대를 만들겠다는 약속 아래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예기치 못한 재난과 급격한 환경 변화 속에서도 오직 도민 행복만을 길잡이로 여기며 민생의 현장에서 도민들과 함께 위기를 기회로 바꿔냈습니다. 경상북도의 역사는 곧 도전과 희망의 기록입니다. 올 한 해 경상북도는 이 역사를 더욱 단단히 이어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며 변화와 혁신의 정신으로 만든 2025년의 주요 성과와 모두의 꿈이 현실이 되는 2026년 도정 운영 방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과 정부 그리고 경북의 열정이 역대급 APEC을 만들었습니다. 경북인의 선진 시민의식과 신라천년의 미소는 세계인들의 찬사를 자아내며 대한민국의 품격을 더 높이기에 충분했습니다. 경상북도 역시 1,000개에 달하는 체크리스트, 1,000여 차례가 넘는 현장 점검회의로 1,000여 차례고 1,000여 개의 체크리스트고 100번의 점검회의, 경주 APEC의 역사적 성공을 빈틈없이 뒷받침했습니다. APEC 성공은 대한민국의 승리이자 도민과 경북의 완벽한 하모니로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그 성과는 APEC 이후 높아진 우리의 위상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경주와 경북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의 급증, 3조 8천억의 투자 유치, 글로벌 호텔 체인과 MOU 등 이제 경북은 포스트 APEC과 대형 국제 행사 유치로 더 큰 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에 희망의 싹을 틔웠습니다. 경상북도는 주불 진화 직후 산불 피해 재창조 본부를 즉각 신설해 피해 주민의 조속한 일상 회복과 피해 복구 지역 재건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했습니다. 또 중앙정부의 피해 지원 현실화를 끈질기게 주장하여 역대 최대 규모인 1조 8천억 원의 복구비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피해 사각지대 해소는 물론 단순 복구를 넘어 지역의 미래를 재설계하기 위해 산불 특별법 제정에 총력을 다한 결과 산불 재난 최초의 특별법이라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앞으로 경상북도는 산불 특별법을 바탕으로 정부와 추가 지원을 적극 협의하는 한편 산림경영특구, 산림투자 선도지구를 통해 살아나는 마을과 돈이 되는 산을 반드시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산업, 환경, SOC 3대 예타사업 통과로 지역경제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CCU 메가 프로젝트로 지역 주민 주력 산업인 철강 분야에 친환경 저탄소의 미래를 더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8천억 규모의 형산강 정비 사업으로 포항 경주 상습 침수 지역의 30년 수건 해결은 물론 수변 여가 공간 확충으로 주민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 나가겠습니다. 특히 구미 군위 고속도로는 단순히 길 하나를 더 놓는 사업이 아니라 경부 중부권의 교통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대구 경북 신공항 시대를 대비한 산업 물류 균형 발전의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포항, 의성, 구미 3대 푸드테크 거점을 확보해 차세대 먹거리 산업으로 발전시키고 포항, 구미, 예천의 3대 데이터 센터는 AX 전환과 지역 산업 혁신의 첨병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업을 위한 경북이라는 과감한 경제 혁신이 철강산업 위기 극복의 돌파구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경상북도는 경제혁신 추진단을 신설해 민생 경제와 규제 완화 그리고 투자 정책까지 연결하는 현장과 문제 해결 중심으로 경제정책의 패러다임을 전환했고, 또 경제혁신 라운드 테이블을 가동해 기업과 22개 시군 산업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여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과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은 물론 K스틸법 국회 통과 등으로 철강산업 재도약의 기틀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울러 얼어붙은 민간 투자 시장에 재정이 마중물이 되어 안동 구미 메리어트 호텔 유치, 구미 청년 드림타워, 경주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를 조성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나중에 경제부지사가 우리가 도에서 투자해서 이끌어낸 사업, 이거 설명 좀 하세요. 전국에 같은 사업을 하지만 다른 시도에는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 설명을 꼭 좀 해주시고. 경북의 농업 대전환은 이제 지역을 넘어 명실상부 국가대표 브랜드로 전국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국정과제에 반영되어 경북의 농업 혁신 전략이 통했음을 증명했습니다. 또 농업 분야 기존 공모사업을 석권하며 경북이 대한민국 농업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도와 22개 시군의 협력적 파트너십 구축이 정책 반영과 예산 확보로 직결되었습니다. 경상북도 지방정부 협력회의를 출범해 도, 시군 간 정책연대와 현안 해결의 장을 정례화 제도화시켰고, 우리라는 연대와 협력의 정신은 시군 국가투자 예산 1,498억 원 증액, 우리 동네 공약 113개 반영이라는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혁신의 물결은 행정 내부까지 관통해 역대 최고의 수상 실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5년 연속 청렴 2등급에 이어 평가제도 시행 24년 만에 전국 유일 1등급이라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는 경상북도가 지향해온 자유롭고 창의적인 조직 문화에 전 직원의 청렴의식과 도민들의 신뢰가 합쳐져 이루어낸 역사적 쾌거입니다. 또 뼈를 깎는 재정혁신의 노력은 역대 최대 12조 7천억 원의 국비 확보, 지방재정 2년 연속 광역도 1등급, 지방교부세 전국 유일 인센티브 전환 등 역대급 성과로 가시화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동안 성과를 이어가고 살맛 나는 경북시대를 열어가기 위한 2026년 도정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5대 첨단산업 메가테크 연합도시 전략으로 지역 산업 구조를 미래형으로 재편하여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다져 나가겠습니다. 행정구역 중심의 분산, 분절, 중복 투자 한계를 극복하고 각 시군의 산업 강점을 유기적으로 연결해 과도한 경쟁이 낳는 뺄셈이 아닌 협력과 시너지란 덧셈의 연합도시 발전 전략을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첨단 산업에 걸맞은 인재 양성과 예타사업 발굴, 메가 특구 조성에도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특히 첨단 산업 인프라와 벤처 투자를 이끌 경북투자청과 경북산업투자공사를 설립해 정책펀드의 체계적 관리와 투자 프로젝트 발굴 등 금융투자 권한의 지방 이양과 함께 메가테크 연합도시 전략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영주, 안동, 울진, 경주 등 국가산업단지 신속한 조성과 함께 각종 특구, 특관단지를 중심으로 기업이 모여드는 기업도시 경북을 실현하겠습니다. 세계 역사 문화 관광 수도로 도약하겠습니다. 경주 에이펙을 통해 경상북도의 문화적 저력은 이미 세계 무대에 입증되었습니다. 여기에 경북 전역의 포스트 에이펙 사업의 확산과 한글, 한복 등 오한, 그리고 세계 문화유산을 활용하여 가장 한국적이고 세계와 통하는 문화 콘텐츠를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백두대간, 낙동강, 청정, 동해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지역 거점 관광 전략을 추진해 세계인이 감탄하는 관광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또 글로벌 호텔 브랜드, 대규모 리조트 유치로 지역의 관광 수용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특히 경북 식품관광 육성 전략을 통해 지역별 특색이 있는 먹거리 발굴, 지역 축제와 연계하는 등 경북 푸드를 지역 관광산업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농업, 산림, 해양수산 종합 대전환의 모범을 보이겠습니다. 대한민국 공동영농 확산을 이끈 농업 대전환에 청년의 활력을 더하겠습니다. 일마을 일특화 모델로 지역별 농업소득을 보장하고 청년 중심의 영농법인을 집중 육성해 농촌 지역에 생기를 불어넣는 동시에 미래 농업으로의 세대 교체를 본격화하고 농업을 돈이 되는 산업으로 확실하게 바꾸겠습니다. 더 나아가 농업 대전환 성공 방정식을 산림 해양수산 대전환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산림 경영특구 5개소를 시범 조성하고 고소득 수종 식재와 공동경영 등을 지원하는 스마트팜, 스마트 과원을 만들어 산림의 환경, 경제적 가치를 함께 높이겠습니다. 또한 잡는 어업에서 기르고 만들고 즐기는 해양수산으로의 대전환을 통해 대한민국 어업의 새 역사를 써나가겠습니다.
영남권 공동발전 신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겠습니다. 정부의 5극 3특 균형 성장 전략에 대응하고 대구 경북 미래 성장의 핵심 자산이 될 신공항과 영일만항 건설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경상북도는 기부대 양여 방식의 국비와 지방정부의 자금을 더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를 참여시켜 2026년을 기필코 신공항 건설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또 북극 항로 개척에 대비해 영일만항 2배 확장을 조기에 추진하겠습니다. LNG, 수소 등 미래에너지 전용 항만으로 특화하고 극지 연구개발과 세계적인 크루즈 관광의 거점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two two port 전략, two two는 대구 경북 신공항과 가덕도 신공항, 그 다음에 영일만 신항과 영일만항과 부산항, 이걸 two two port 전략으로 구성을 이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잘 생각을 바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two two port 전략 구상을 통해 경쟁을 넘어 연대와 협력의 힘으로 영남권 전체를 아우르는 경제연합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이번에 APEC에 김해공항이 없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님 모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남권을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 공항시대, 항만시대에 부산하고 우리하고 같이 영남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공항과 항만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경산 울산 고속도로 영남권 전철로 연결성을 강화하고 북극 항로 해양물류, 국가의 에너지산업 연합벨트 등 초강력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여 세계와 당당히 겨루는 영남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사람의 가치가 중심이 되는 따뜻한 미래 공동체 건설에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경제에 더욱 온기가 돌 수 있도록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두텁게 지원하고 중소기업 중심의 경기 회복에 집중하겠습니다. 또한 공동취사 공동돌봄의 문화를 도입하여 사회적 연대 경제를 강화하고 대한민국의 소중한 공동체 정신 회복과 함께 따뜻하고 정이 넘치는 경상북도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경북이 주도하는 저출생과 전쟁 시즌3로 확대 미래 인구 구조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안전은 변함없는 경상북도 제1의 가치입니다. 전국이 극찬하는 경북형 주민 대피 시스템 K마어스 대피를 더욱 고도화하고 산불 산사태 집중호우로부터 안전한 경북을 완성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미래를 꿈꾸는 자의 몫이라고 했습니다. 경상북도 5천년 역사의 동안 그도 어떤 어려움에도 희망을 꿈꿔왔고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2025년 우리 이 사실을 또다시 증명해냈습니다. 이제 경북이 쌓아온 저력으로 희망의 2026년을 준비하겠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의 소망과 염원을 더욱 가슴 깊이 새기고 민생과 현장을 보듬어 대한민국의 미래 희망을 이어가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언제나 도민들 곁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조금 전에 경주에서 장애인 대회에 다녀왔는데 그 장애인들이 힘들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분들 보고 제가 어려움을 안 것도 겪어보니까 마음이 강해야 된다. 그래서 장애라는 생각을 갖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자. 그래서 우리는 장애인과 함께 가는 그런 경상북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왔는데, 예, 새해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마음먹기 달렸다. 여기에 꼭 도민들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도민들께서도 우리가 지방으로 전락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희망을 갖고 신라 천년을 우리가 중심을 잡아 대한민국을 이끌어왔듯이 다시 우리가 중심 세계로 가는 마음을 단디 먹어 달라는 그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부터 마음을 단디 먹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주보던 그림자, 마주보던 우리는 여기 still same. 시간은 언제나 날 울리는 존재지만 놓질 못해. 많은 게 더 지날 때 여긴 또 하나의 our home. 그땐 우린 어딜까? 낡아진 서랍 속에서 작았던 서로를 기억해. When I'm far from home always 떠올라 난 아직도 반짝이던 네 두 눈, 혼자서 숨겼던 널 향한 마음을 알게 하진 않을 거야. 널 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 담을게 두 눈에 언제든 항상.